아, 이거 너무 너무 크지 이거는.
이게 가장 기초 아닐까? 그냥 한 칸 물. 보여줄게.
뭐야?
크, 겁나 쉬워.
아, 완전 쉽지. 겁나 쉬워.
아이, 너무 쉽긴 해.
어, 야, 내가 개조시켜볼게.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.
야, 너 <laughs> 너무 어려운데 시작부터?
좋았어. 오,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 <laughs>
야, 이거, 야, 이거 차원이 다른데 지금까지 했던 드로퍼랑.
야, 성공했어.
했다고?
어, 아, 완전 쉬워.
저 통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? 아니면 통 사이로 <laughs> 들어가는 거야?
사이로 들어가야지, 사이로. 다시 다시 보여줄게. 다시 보여줄게.
오케이.
야, 간다.
오케이.
아, 겁나 어려워.
<laughs> 겁나 어렵다고!
아, 이거 떨어졌다.
야, 들어가기도 되게 어려워 이거. 응.
어, 야야야, 다시 다시 다시.
오케이 오케이, 보여줘 보여줘.
어, 보여줄게 보여줄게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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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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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겁나 어렵다고.
아, 못하잖아.
아, 아까 성공했어. 왜 안 찍었어?
어떻게 하고 찍어?
아까 성공했다고.
내가 보여줄게. 아, 왜 이렇게 못해?
아, 성공했어.
아, 진짜 몰랐는데. 씨.
아, 성공했어. 야, 근데 이거 반칙이야, 운터. 어? 야, 여기서 해야 돼.
아, 맞네.
야, 툭, 툭 떨어지면은, 어, 툭 떨어지면은 다 성공할 수 있어.
맞네 맞네. 아, 생각 못했네.
야, 나부터 나부터 밑에 가서 찍어봐라, 야. 어?
아니지, 나 할 수 있다니까?
야, 시범을 보여줄게. 너 죽을 거잖아. 어차피 못할 거잖아. 어, 못해, 너 허접이야.
아, 나 할 수 있어.
어?
너보다 빨리 성공할 거야.
너는 너는 쓰레기. 너는 쓰레기.
야, 이거 못하면 다 쓰레기냐?
어? 아니? 아, 그러니까 너만 쓰레기. 나 또 성공했어.
거짓말 하지 마.
아, 잘 좀 해봐. 아, 진짜야. 또 성공했어.
보여주라니까.
리플레이가 없네. 아, 나
<laughs>
몰라. 야, 들어왔냐? 들어왔어, 들어왔어?
어, 됐어. 보여줘.
오케이, 간다.
오케이.
오케이, 간다. 오케이, 보여줄게. 아!
왜 못해?
됐냐?
오케이.
아, 이거 왜 안 돼? 왜 너가 보고 있으니까 안 돼?
<laughs> 뭐야, 보면 못하는데 이게?
아, 뭐야 이거? 아! 아, 분명히 분명히 아까 지금 네 번이나 성공했는데? 아니, 이거 내가 또 너가 보고 있으니까 안 되는데?
<laughs> 뭐 저주야?
진짜 네 번이나 성공했는데? 아, 뭐야!
<laughs> 저주냐고.
아, 몰라, 안 돼!
<laughs> 안 돼.
아! 물에 들어갔...
이거 뻥쳤네.
아니야, 했어! 성공했어!
<laughs>
어, 너가 보니까 안 된다니까 지금?
<laughs> 왜 안 되냐고.
이, 이상해. 왜, 왜 그래? 몰라. 들어갔잖아 이거는!
뭐가?
어? 아니 이건 들어갔잖아 방금.
지금 안 돼!
아! 아 몰라 안 돼! 어, 짜증나! 어!
<laughs>
됐어.
Yes!
아 뭐야 몇 번이나 죽었어. 아 나. 야 이제 너 해.
아니 더, 더 어려운 거, 더 어려운 거.
아 뭐 너 또 해야지.
아,
얘를 이렇게 작게 만들고 좀 이렇게 한 다음에 어?
무슨 뭐 탑쌓기 하냐?
이렇게 안에 집어 넣어 놓고 얘 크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.
야, 이거 들어가지긴 하냐? <laughs> 야, 이거
안 들어가죠. <laughs> 안 들어가지는데? <laughs> 안 들어가죠.
들어가지잖아 이거.
안, 안 들어가죠. 조금 작, 조금 작게.
죽는데? 아픈데?
야 죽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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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아프잖아 얘!
아 숨을 못 쉬고 있어!
<laughs> 아프잖아!
아 잠깐만. 인불네라불 안돼! 오케이 오케이.
근데 이거 무조건 이펙스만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뭐야 이거 왜 이래?
뭐야 이거 왜 이래?
<laughs> 뭐야 자동 점프 뭐야 이거?
뭐야 왜
<laughs> 아 자동 점프 뭐야 이거?
왜 이래? 왜 이래 이거?
아니 이거 뭐야 이거?
이러면 성공이야?
됐다 됐다 야 들어가졌다 들어가졌다.
어 들어갔어 들어갔어.
근데 왜 지 혼자 점프돼? 오케이 오케이 야 됐지?
이거 어떻게 해?
됐지 됐지 어때 어때 어떤데 어떤데? 어?
뭘 어때?
야 가자 가자.
못해!
아 뭘 못해야 들어가지잖아. 이론상 되잖아.
이런 상황 되잖아.
어? 자 봐봐. 봐. 말도 안 돼 이거.
오, 나 됐어.
그리고 죽었지.
<laughs>
잠깐만 줄일까? 어?
싫어.
우리 너 하든가. 와 진짜 운터 같아. 와 <laughs> 너무 째매난 거 아니야?
야, 이제 시청, 이제 시청자 왜 이딴 거 나오냐?
아니 안 하지. 바로 스킵하지. <laughs> 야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? <laughs> 안 들어가지는데?
안 들어가진다고?
아니 이거 그냥 못 들어가겠는데?
<laughs> 그러니까 벽에 딱 걸렸을 때 영 좌표가 돼야 들어가지는 판정? 아니면은 안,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영 좌표를 맞출 수가 없잖아.
그치.
어, 그 판정이지 않을까?
아, 뭐 이런 걸 만들었어!
아, 좀만 작게 한다고.
<laughs> 이거
어? 이거 이거 어때? 이건 어때? 할만하지? 어? 이건 어때?
장난한 거 맞아?
어떤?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못하겠네 나는.
어, 이거 들어가지네 이거는. 이건 들어가지잖아 이제 이거는. 어? 야, 이거는 항아리랑 비슷해. 항아리보다 조금 더 커 이거.
좁은 거 아니야?
아 그래, 항아리보다 조금 더 좁아.
<laughs> 안 들어가죠!
들어가졌어 나는.
아니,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오, 들어왔다.
이러면 할만하지. 자, 하러 가자.
아니, 너 열심히 해, 나 안 할게.
아, 왜? 너도 해야지.
<laughs> 너무 어려워.
어? 아니, 그 너 감각이 살아있잖아 너도. 오, 야, 성공했어 나.
나
야, 성공했어 나.
아니, 너 왜 나 안 보고 있을 때!
야, 성공했어. 야, 야, 나 녹화했어. 보내줄게. 보내줄게.
<laughs>
<laughs> 어? <laughs> 야, 어쩌다가 나 녹화가 돼 있었네. 어쩌다 보니. 어?
이거 어떻게 성공한 거야? 그냥 들어가고 있는데, 이거 어려운데.
어, 몰라. 성공했어. 성공했어. 몰라. 항아리 하듯이 됐는데? <laughs> 몰라. 아, 녹화 종료해야겠다.
나도 해야겠다.
만족스럽. 그래, 너도 해라.
<laughs>